네, 안녕하세요. 은혼입니다. 오늘은 12월 22일 목요일이고요. 현재 시간은 7시 반 조금 넘었어요. 평소보다 조금 늦게 나왔고 도봉역 가고 있습니다. 또 오늘도 종로 가서 시작하려고 합니다. 날씨가 엄청 추워요. 제가 봤을 때 올해 들어 오늘이 제일 추운 것 같아요. 낮에도 계속 영하권이었고 지금 뭐 영하 8도 9도 이렇게 찍히는데 초저녁부터 이렇게 추우면 밤 새벽 엄청 춥겠죠. 정말 한파 좀 춥습니다 정말. <laughs> 추운 거 싫어하는데 종로 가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콜이 어떨지 또 기대가 되네요. 9시 1분입니다. 콜 좀 많이 봤어요. 확실히 날씨가 추워가지고 기사님이 좀 적게 나왔고요. 그래서 콜 많아가지고 이렇게 보다가 콜 지금 잡은 콜이 맞춤 콜로 처음에 들어왔었어요. 거절했는데 좋아하는 착지가 아니라서 또 up돼가지고 맞춤 콜로 들어오고 두 번까지 거절했어요. 또 들어와가지고 그냥 잡았습니다. 예. 여기서 세 번 거절하면 일시 정지가 되기 때문에. 아우 추워. 와, 날씨 엄청 춥습니다. 와, 이게 세 번 거절하면 이게 그 일시 정지되잖아요. 또 맞춤 콜이. 바람이. <laughs> 예, 그래가지고 잡았습니다. 예, 콜 보여드릴게요. 예, 여기 이제 종로에서 성북동 버들치 마을 가는 콜 잡았어요. 예, 버들치 마을 가서 이어갈게요. 9시 56분입니다. 여기 성북동 버들치 마을 쪽 도착했고요. 날씨 진짜 춥네요. 예, 지금 영하 10도 찍히고요. <laughs> 아까 종로에서 출지 가는데 그 영상 찍는데 말이 잘 안 나왔죠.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찬 공기가 훅 들어가니까 말이 잘 안 나오더라고요. <laughs> 진짜 올겨울 들어 오늘이 제일 추운 날 같아요. 예. 낮에도 막 영하 5도 막 이랬고. 여기 제가 이제 좋아하는 착지는 아닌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맞춤 콜이 한 세 번째 들어와가지고 그냥 왔고요. 버스 타고 이동을 할게요. 여기서 솔직히 그 버스 타고 양재도 금방 가요. 양재도 금방 가는데 그래도 한 30분은 걸리니까 그것보다는 수지구청이나 상현역 쪽으로 좀 나갈 건데 고민이 되네요. 어느 쪽으로 나갈지, 상현이냐 수지구청이냐. 일단 뭐 버스 빨리 오는 거 타고 이동하겠습니다.
10시 13분입니다. 일단 버스 타고 수지구청 왔고요. 살짝 대기해 보다가 콜 없으면은 또 이동해야겠죠. <laughs> 처음 착지가 좀 아쉬운데, 일단 대기해 볼게요. 10시 29분입니다. 대기 좀 해봤어요. 봉담 가는 게 30K 하나 떴었고, 근데 시간 대비 좀 가격이 빠진 것 같았고요. 그리고 중동, 용인 중동 가는 게 16,000 포인트, 그러니까 20K죠. 떴는데 안 잡았습니다. 그리고 대기하다가 마땅히 이제 콜이 없어가지고 그냥 지하철 타고 미금으로 올라가려 그랬어요. 두 정거장 가면 미금이니까 올라가려 그랬는데 지하철 타려고 이제 내려갔는데 콜을 떠서 잡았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수지구청에서 구로동, 서울 구로구 구로동 가는 콜 잡았습니다. 구로동 가서 이어갈게요. 일단 구로동 왔는데요. 바람이 엄청 불어가지고 일단 건물 안으로 피신해 있습니다. 콜들 올리고 있는데 일단 콜 좀 잡아볼게요. 11시 34분입니다. 오늘 진짜 춥네요. <laughs> 너무 춥습니다. 여기 구로동 올 때요, 죽전역을 경유했어요. 죽전역을 경유해가지고 5,000원 더 받았습니다. 5,000원 더 받았고, 그리고 고객님이랑 또 재밌게 얘기 나누면서 왔어요. 고객님도 투잡으로 대리 운전을 생각 중이시라고, 원래 투잡으로 편의점 알바를 하셨대요. 그래서 편의점 알바도 괜찮죠. 근데 이제 또 이런저런 얘기 했습니다. 장단점에 대해서 막 얘기하다가 오는데, 바람 많이 붑니다. 그리고 고객님이 애완동물을 키우신대요. 강아지랑 고양이 귀엽잖아요. 그래서 <laughs> 강아지랑 고양이 막 얘기하면서 왔어요. 그리고 대기하다가 행신동 가는 거 요콜 떠가지고 일단 잡았어요. 잡았는데 좀 운행 시간 대비 단가가 좋아가지고 잡았는데 착지 찍어보니까 조금 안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행신역 인근이면 갈라 그랬는데 제가 또 행신역 쪽 좋아하기 때문에 좀 이쪽이에요. 그래가지고 뺐고 다시 콜 잡았습니다. 콜 보여드릴게요. 반포동 가는 프리미엄 콜 잡았어요. 반포동 가서 이어갈게요. 12시 18분입니다. 여기 반포동에 왔고요. 출발할 때 일행분이 잘 부탁한다고 또 10,000원을 팁으로 주셨어요. <laughs> 잘 도착했고, 여기서 이제 이동을 하려고 합니다. 논현이나 신사 이쪽으로 이동하려고 하고요. 버스 타고 이동하겠습니다. 추워요. 바람도 많이 불고. 버스 타고 지금 논현, 신논현 이쪽으로 가고 있고요. 콜 상당히 많아요 지금. 오늘 확실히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기사님들이 좀 적게 나오신 것 같고요. 콜 굉장히 많습니다. 그 방배동 그쪽에도 콜이 많이 뜨더라고요. 근데 방배동보다는 이제 강남 쪽이 더 가기가 편할 것 같아가지고 강남 쪽으로 가고 있고요. 논현, 신논현 이쪽에서 한번 콜 잡아볼게요. 콜 상당히 많죠. 피크타임이니까 이동해서 콜 잡아보겠습니다. 날씨 너무 춥네요. 맞춤 콜도 정지됐었고요. 그리고 <laughs> 콜 하나 취소했어요. 잘못 잡아가지고. 그랬더니 정지 먹었습니다. <laughs> 대기해 볼게요. 아니 카카오로 프리콜로 강남 뺑인데 24,500포인트인가 뜬 거예요. 그걸 누른다고 눌렀는데 딴 걸 잘못 누른 거예요. 평내 가는 걸 눌렀어요. 평내 가는 거. 단가도 별로 안 좋고 평내 가는 걸 잘못 잡아가지고 취소했는데, 제가 아까 전에도 뭐 하나 취소했었거든요. 그래서 카카오는 지금 30분 정지가 됐고요. 대기해서 콜 잡아보겠습니다. 12시 45분입니다. 콜 역시 엄청 많아요. 강남 피크 타임인데다가 추워서 그런지 기사님 숫자도 평소보다 적어가지고 콜이 상당히 많은데 대기하다가요, 단가콜 잡고 싶긴 했는데 너무 추워요. 그래서 이동하기가 좀 힘들어가지고 일단 그쪽 학동에 그 힐탑 호텔 있잖아요. 힐탑 호텔, 그쪽에서 콜 좀 많이 뜨고, 그리고 논현동, 신사동, 역삼동 많이 뜨죠 당연히. 근데 이쪽 인근에서는 이제 그쪽, 학동역 쪽에서 많이 떴고, 대기하다가 콜 하나 잡았어요. 잡은 기준이 일단 단가 좀 괜찮으면서 출지가 가까운 곳으로, 출지가 멀면 안 돼요. 너무 추워요. 콜 보여드릴게요. 미사 가는 콜 잡았습니다. 미사역 인근이고요. 미사 가서 이어갈게요. 1시 17분이고요. 여기 미사 왔습니다. 금방 왔어요. 올림픽대로에 차도 별로 없어가지고 금방 왔는데, 너무 춥네요. 지금 건물 안에 좀 피신해 있고요. 일단 콜은 없어요. 지금 콜이 안 보여가지고 대기해서 콜 좀 대기해 보다가 없으면 택시에서 다시 강남으로 이동해 볼게요. 저는 지금 이쪽에 있고요. 택틀 하시는 기사님들 계시죠? 콜도 이렇게 뜨는데, 지금은 잘못 들어가면은 너무 춥기 때문에 엄청 고생하고요. 착지를 좀 잘 생각해서 가야 돼요. <laughs> 너무 추워가지고 일단 대기해 보다가 적당한 착지 콜 없으면 저도 택틀 해가지고 강남으로 이동할까 합니다.
1시 55분입니다. 예. 아, 여기 학동사거리 쪽으로 택트에서 왔어요. 예, 택트를 하려고 이제 택시 타가지고 너무 추워서 기사님 한 분 오신다 그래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아, 그 행신동 가는 게 38,000포인트 정도 뜬 거예요. 예, 평소 같았으면 가는데 날씨도 너무 춥고 가면 2시 반인데, 아, 대기 길어지고 그러면 이제 너무 고생할 것 같아서 안 갔고요. 아, 슬슬 이제 2시잖아요. 콜 많아요. 확실히 기사님들이 좀 적은 느낌이에요. 예, 기사님들 좀 적은 느낌이고, 아, 학동사거리인데 되도록 좀 복귀콜 한번 잡아보려고 합니다. 예, 지금 기사님 66분밖에 안 나와요. 여기 학동사거리인데. 아, 콜 많이 살아있고, 아, 대기에서 어우, 단가 괜찮죠. 중동 6만 5천원 괜찮은데, 아, 일단 대기해 볼게요. 2시 5분입니다. 아, 너무 추워요. 아, 확실히 콜 많습니다. 학동사거리고 날씨가 너무 춥다 보니까 기사님들도 많이 안 계시고, 또, 아, 뭐랄까요, 좀 단가 좋은 거를 이제 잡으시려고 하다 보니까, 아, 기사님들이 이제 바닥에 깔리는 콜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평소에 비해서. 아, 저는 물론 단가 좋은 콜들도 있었어요. 막 거기 수지, 그냥 수지로 돼 있는데 수지 가는 거 막 6만원, 예? 뭐 광교 가는 것도 조금 떨어져 있는데 6만원 막 이랬는데, 저 무조건 복귀 콜 생각하고 있었죠. 콜 하나 잡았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역시 또 복귀 콜은 로지가 줍니다. 예, 상계동 가는 콜 잡았고요. 상계동 어딘지는 몰라요. 예, 아, 일단 상계동 올라가야죠. 너무 추워서 오늘은, 예, 들어갈 겁니다. 이렇게 로지, 콜마너, 아이콘 가입문의 상담은 번호 나가고 있죠. 010-4257-5600. 예, 여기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니까, 예, 가입문의 하시면 됩니다. 아, 그럼 저는 이제 상계동 가서, 예, 이어갈게요. 2시 47분입니다. 여기 상계동이 아니고요. 예, 중계동이에요. 중계동. 예, 상계역에서 그렇게 멀진 않고, 그러니까 상계역 인근에 있는 중계동이고요. 아, 고객님께서 또 10,000원을 팁으로 주셨어요. 그러니까 4만원짜리 콜이었는데 5만원짜리 콜이 됐고, 아, 도착한 지는 아까 전에 왔는데 좀 추워가지고 추위 피해가지고 어디 이렇게 건물 들어가가지고 차계부 정리 좀 했습니다. 차계부 하나도 안 써가지고 차계부 정리했고요. 여기서는 이제 택시 타고 집에 좀 복귀하려고 해요. 여기서 택시 타고 복귀하면 그래도 10,000원은 안 될 겁니다. 할증 붙어도 10,000원은 안 될 거고, 아, 이제 너무 추워가지고 진짜, 예, 오늘 이렇게 들어갈게요. 외출을 많이 찍지 못했는데, 아, 너무 춥습니다. 예, 마감할게요. 예, 마감하겠습니다. 예, 오늘 총 5콜 탔고요. 순익은 21만원 정도 했는데 여기서 택시비 빼면은, 예, 21만원 조금 안 될 거예요, 순익. 예. 아, 오늘 너무 추워가지고 진짜 계속 <laughs> 영상 내내 막 춥다는 말씀 많이 드린 것 같은데 정말 추워요. 예, 정말 추웠고, 예, 오늘 이렇게 탔네요. <laughs> 아, 정말 추위 조심하시고요. 따뜻하게 외출하실 때 따뜻하게 입고 나가시고, 아, 건강관리 유의하세요. 예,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